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윙윙 하나님 말씀 내 맘속에 쏙쏙 들어오면은 정말 정말 행복하지요. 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윙윙 하나님 말씀 내 맘속에 쏙쏙 들어오면은 정말 정말 행복하지요. 윙윙 달콤한 말씀 찾아 날아가지요. 윙윙 행복한 예배 드림 키즈 찾아서.
최고야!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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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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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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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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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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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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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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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은혜드림교회 드림키즈를 사랑해 주시고 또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다시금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확산되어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도 드림키즈 친구들과 목사님, 선생님들의 건강을 꼭 지켜주세요. 또한 이런 이유로 예배와 말씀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강건한 믿음으로 지켜주세요. 말씀 전하시고 예배를 준비해 주시는 신동선 목사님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지치지 않도록 힘을 더욱 실어주시고 선생님들의 가정과 직장에도 축복을 더하여 주세요. 다시 함께 모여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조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사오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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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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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처럼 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를 다스릴 왕을 세워주십시오. 사무엘상 8장 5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갑자기 온라인으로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목사님의 마음이 너무나 아파요. 친구들을 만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집에서 우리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힘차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래요. 친구들, 지난주에 배웠던 사무엘을 기억하고 있나요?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멋지게 순종하는 사무엘이 이제는 늙어서 사무엘의 두 아들들을 사사로 세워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어요. 하지만 사무엘의 두 아들들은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게 이스라엘을 다스리지는 못했어요. 선물을 받고 선물을 주는 그 사람들에게는 더 좋은 판결을 해주는 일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마음속에 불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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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기 시작했어요. 목사님, 저 같아도 이렇게 다른 사람의 편을 들어주면 제 마음도 많이 슬플 것 같아요. 자기에게 선물 줬다고 편 들어주는 거예요? 친구들, 한번 잘 들어봐요. 사무엘의 두 아들들이 선물을 받고 선물을 준 사람들의 그 판결을 더 좋게 해주는 그 일 때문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평이 생겼고 그 일 때문에 사무엘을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무엘 선생님, 선생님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선생님의 아들들이 판결을 해주고 있는데 선생님과 같이 정직하게 판결을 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 정말 억울한 일이 있어도 돈 없는 저 같은 사람은 늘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하고 오히려 돈이 없어서 죄인이 될 때가 있다니까요. 사무엘 선생님, 저희가 제안을 한 가지만 할게요. 우리에게 저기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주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의 두 아들에게는 판결을 맡기지 못하겠다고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겐 이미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소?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달라고 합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버린 것이니라. 마음이 너무 아픈 사무엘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왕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처럼 다른 왕을 달라고 했으니 마음이 너무나 슬펐던 거예요. 사무엘아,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대로 왕을 세워주거라. 그 대신 이스라엘의 왕이 꼭 지켜야 할 규칙을 가르쳐 주도록 하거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로 모여보세요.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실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대신 그 왕이 지켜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왕의 아들들은 천부장 50부장을 세우고 자기 밭을 갈게 하며 무기도 만들어야 합니다. 왕의 딸들은 향로를 만들고 요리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밭과 포도원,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주어야만 합니다. 곡식과 포도의 10분의 1을 받아서 관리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야만 합니다. 또한 노예들에게는 나귀들을 이끌어 자기의 일을 시켜야 하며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야 합니다. 당신들은 당신들의 선택한 그 왕 때문에 하나님께 소리를 치며 기도를 할 테지만 하나님은 당신들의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겁니다. 사무엘 선생님, 괜찮아요. 괜찮다고요. 우리도 우리 왕이 필요해요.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의 일을 앞장서 전쟁에서 싸울 수 있게 해달라고요.
아, 목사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마음이 너무 슬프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니. 아이고. 목사님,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야겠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이 그 마음을 너무나 기뻐하실 거야. 목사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저도 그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실 거예요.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 정말 최고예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세요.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드림키즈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시게 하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그렇게 약속할 수 있는 친구는 목사님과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림키즈 친구들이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19가 너무 많이 퍼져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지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여서 코로나가 하나님 빨리 끝나서 함께 모여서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번 한 주 하나님의 멋진 자녀답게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그럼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으로 행복한